안녕하세요, 집돌이입니다. 다들 너무 정성스럽게 이벤트 참여해 주셔서 선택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. 이벤트 영상 올리고 오늘 오후 다섯 시까지 올라오는 댓글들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읽어봤어요. 당장 파충류를 못 키워서 대리만족 하시는 분, 파충류를 정말 아끼는 게 느껴진다고 하시는 분, 파충류를 키우는데 도움이 많이 됐다고 하시는 분도 계셨고, 정말 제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정주행 해주시는 분들도 계셨어요. 제가 안 키우는 파충류나 절지류, 양서류를 키우는 분들도 계셨고요. 어리신 분, 학생분, 대학생, 성인 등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어요. 어리신 분들도 저는 정말 존중합니다. 그 외에 집 주소를 남기시는 분이랑 전화번호 등 개인정보를 남겨주시는 세상에 무서울 게 없는 천사 같은 분들도 계셨어요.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마음 같아서는 다 당첨시켜드리고 싶지만 어쩔 수 없죠, 이벤트는. 지금 당첨 안 되셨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이벤트는 랜덤으로 한 번씩 할 테니까 파충류를 사랑하시는 분들, 집돌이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은 제 채널 많이 응원해 주세요. 그리고 다음 이벤트에 또 당첨되시길 바래요. 그때는 당첨되실 거예요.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댓글을 확인 다 하고 소통하는 거. 악플도 저는 감사히 댓글 달아드리고 어, 삭제할 거니까 편하게 댓글 달아주세요. 그리고 다다음 주에는 저는 더 넓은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됐고 거기서 혼자 살게 됐어요. 그동안은 저 소중한 친구랑 같이 지냈는데 이제 나 홀로 집돌이가 되었어요. 우선 방은 세 개 정도의 큰 방은 파충류들 방으로 꾸밀 거고, 그동안 키우고 싶었던 아이들 한 마리씩 데려올 생각입니다. 작은 방은 저 자는 곳, 또 다른 방은 옷방으로 쓸 예정이에요. 이사하는 영상도 나중에 올릴 수 있으면 올려보겠습니다. 이벤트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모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부자 되세요. 이상 집돌이 이벤트 후기 영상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 봬요. 뿅! 아, 끝내기 전에 우리 블랙 킹스네이크 까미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제 안 물어요. 예전 그 taming 하는 이후로 아직 한 번도 안 물렸어요. 이제 밥도 잘 먹고 건강하답니다. 좀 더 커진 것 같아요. 나중에 얘 암수 구별을 해가지고 짝도 지어줘야 될 것 같아요. 모두 이벤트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 봬요.